이건 어디서 따인 찻잎입니까?
이거요? 산에서 땄어요.
산.
네.
예. 어느 지역에?
화순 그 만인리라고 있거든요. 능주면 만인리에 오래된 야생차 군락지가 있어요.
예. 예.
그 군락지에서 차를 따왔어요. 보통 사람들이 찻잎을 따와서 찻잎 고르기를 소쿠리 안에서 하거든.
네. 아, 네.
소쿠리 안에서 하게 되면 찻잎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고르다 보면 찻잎이 시커매져 버려.
음.
지금 얘 차를 따왔지만 얘 죽지 않고 얘들도 호흡하고 있거든.
네.
숨을 쉬고 있거든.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 우리 고기 잡는 거 같지 않냐?
네, 그물망쳐서.
이렇게 타면서 이물질들이 또 싹 빠지잖아.
네, 그러네요.
그래서 정말 깨끗하게 찻잎을 고를 수가 있어.
네.
지금 현재.
네.
지금 찻잎 고르기 하고 있는 거야, 우리.
또 엄청 수월한데요. 받아들이기 하는 거.
약 100kg가 들어와도 넣고 나오고 30분 이내에 찻잎 고르기 가능하다.
아,
보통 100kg 정도 들어오면 소쿠리에서 소쿠리 안에서 찻잎 고르면 아마 10명이 10시간 걸릴걸?
네.
정말 많이 걸려.
그 시간이 더 걸리네.
그렇게 많이 걸려. 하동 같은 데 보면 할머니들 막 찻잎을 소쿠리에서 고르고 있잖아.
네네.
한참을 골라야 돼.
음,
이렇게 그물망에다 펴가지고 널어주면 아주 쉽게 쉽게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다. 그리고 차에 스트레스를 적게 줘.
계속 만지거나 막 이러지 않으니까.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찻잎만 보고도 이게 야생인지 재배인지 고차수인지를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우리 야생 찻잎은 잠깐만요. 우리가 한눈에 이렇게 봐도 있잖아.
네.
야생인지 재배인지를 알 수 있어야 돼.
네.
보면 이 찻잎 같은 경우가 줄기가 굉장히 일반 재배보다 두꺼워.
네.
아주 오래된 나무의 차나무에서 뿌리 깊은 나무에서 이렇게 두꺼운 줄기에 차 잎이 나와.
음, 네. 음,
엽맥과 줄기가 두껍거든, 재배차보다.
네.
그리고 야생에 심었다고 하더라도 있잖아. 오래되지 않는 차나무는 얇어.
음.
그러니까 어제도 갔을 때, 오늘도 갔을 때 정말 큰 나무에 차나무 잎들이 엽맥과 줄기가 도톰하고 힘있게 이렇게 쏙쏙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었잖아.
네. 네네.
작은 나무보다.
음.
그래서 오래된 나무에서 차나무의 맛과 향이 풍부하고, 또 감나무도 마찬가지다. 감나무도 정말 오래된 나무에 감을 따서 곶감을 깎아서 먹으면 정말 맛이 좋더라.
네.
자, 나중에 또 여기 우리 산에 가보면 한 20, 30년 정도 된 차나무의 잎을 따서 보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야생차와 재배차와 또 오래된 나무와 오래되지 않는 나무의 잎의 상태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봐.
네. 네. 네네.
자, 지금 우리가 1.5kg 정도를 달았거든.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현재 온도가 20도네.
20도요. 네.
아마 보일러를 선생님 켜놨을 거예요, 바닥에. 바닥이 너무나 차가워서 20도 정도에서 약 한 2시간 정도 시들리면 우리가 지금 15kg, 1.5kg 달았잖아.
네.
그러면 수분이 한 2시간 후에 무게를 달아보면 수분이 얼마나 빠졌는지 알 수 있을 거야.
네.
약 살짝만 유조하면 우리가 차를 덮을 때 차가 잘 익고, 그러니까 찰청이 잘 되고, 그 다음 수증기가 일지 않고 찻잎이 바닥에 늘어붙지 않고 아주 깨끗한 차를 만들 수 있거든.
네. 음. 으이!
이게 가장 기본적인 살청 동작이에요. 손도 빨리 닦는 게 아니라 불에 따라가요. 불이 세면 빨리, 불이 약하면 약 천천히.
향 너무 좋아.
여러분들 수증기인가요? 하나도 아니라요. 놓아라.
으이!
오! 그냥 어깨 너무 너무 힘들겠다.
어깨 힘 빼고.
다시 이렇게. 어깨 탈탈 털어, 어깨. 어깨.
으이!
어깨 빼고. 처음에는 3초 정도 줘요. 3, 4초. 오, 파장을 짧게.
맞아요. 화장을 짧게. 안
두 번 가지고.
이거 더 필요 있으니까. 한다.
네.
으이!
으이!
한 번, 두 번 해줘야지 정확히 꺼낼 수 있다. 너무나 거리를 너무나 길게 잡고. 두 번. 이렇게 냉각시켜요. 들어가거나. 우리가 냉각하는 거, 우리가 바로 덮은 찻잎을 빠른 시간 내에 냉각하는 방법인데요. 다양하게 냉각하는 방법이 선풍기 바람을 이용하거나 또 선풍기 바람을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거나 또 위에서 아래로 선풍기 바람을 이용해서 빨리 냉각시켜주는 게 중요해요. 우리가 시금치를 데쳤을 때, 물에 데쳤을 때 빨리 냉각하죠.
네.
그렇지 않으면 누렇게 뜨잖아.
네.
그래서 냉각하는 것은 향과 맛, 그 다음 차의 색, 향미를 보존하기 위해서 빠른 냉각이 필요해요.
네. 네.
그래서 냉각하면 이렇게 펴서 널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그냥 냉각을 빨리 하는 방법은 잡아서 털어줘야 돼요. 사실은 더 빠른데 그냥 천천히 할게요. 특히 찻잎이 밖으로 털가 나가지 않도록. 아, 냉각 다 됐어요. 냉각하는 방법만 그냥 피해다 되고요. 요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먼지가 들어가면, 가루가 들어가면 솥에 먼저 타버려. 그래서 구수한 맛이 나와. 나 정말 구수한 맛 싫거든? 나는 차에서 차향을 원해. 나 구수한 맛 먹으려면 누룽지 먹고 싶어. 그렇잖아. 쑥차에서 쑥향 나와야지. 구수한 맛 바래? 양파에서 양파향 바라지. 고추에서 무슨 맛? 고추향. 목련꽃에서 구수한 맛 바래? 아니잖아요. 비트차에서 구수한 맛 바래? 우엉에서 우엉의 향 나오면 되는데 구수한 맛 바르면 안 돼요. 고소하게 만들면 태우면 되거든요.
약간 이 차에 의인화를 시키면 이 차들은 온 일생을 바쳐서 지금 선생님 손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느낄 때 이 차에 대해서는 내 손에 온 애들이니까 최고의 품격으로 다뤄줄게.
그죠? 그리고 이것은 불에 말리는 건조하는 방법. 그래서 어떤 차를 만드냐에 따라서 건조 방법이 달라지고 어떤 건조 방법이 옳다고 얘기를 못해요. 다 인정이야. 근데 이걸 이런 건조 방법을 불에 말리는 방법을 홍배라고 불러요. 따뜻한 열로.
건조해진 것 같은데.